이 회귀 분석은 이제 수식적인 게 많아지고 수업 시간에 좀 할 거고 또 다른 책의 PPT 가지고 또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 하여튼 회귀 분석은 좀 수식적인 게 많습니다. 하여튼 회귀선에 대한 가정은 제가 이제 분산분석의 가정과 비슷하다고 설명을 드렸고, 여러분은 뭐 그런 걸 다 아셔도 되는데 이제 우리가 기본적으로 SPSS 통계를 하니까 SPSS 결과를 가지고 뭐 보면 됩니다. 잔차라는 건 이제 밑에죠. 그러니까 실제 예측이나 실제처 예측치를 하고 차이. 잔차에 대한 가정도 있다. 잔차에 대한 잔차는 전부 다 해서 제로라고 한다. 잔차의 합이 다 제로라고 한다. 뭐 이건 뭐 됐고. 하나의 직선 회귀, 그런데 그렇게 하면 우리는 일단 회귀선 모집단 회귀선, 그러니까 모집단의 회귀선이라는 게 뭐냐면 모집단이 있는데 모집단은 우리가 알 수는 없죠. 모집단의 회귀선이 있을 거고 샘플을 거기서 뽑아. 샘플을 뽑아. 그러니까 모집단이 대한민국 3천만 명의 스마트폰을 쓰는 사람이요. 거기서 예를 들어서 한 3천 명을 뽑아. 3천만 명 중에 3천 명을 뽑아. 10,000명 중에 한 명씩. 그 3천 명에 대해서 우리가 regression line을 그리면 모집단에 있는 회귀선을 반영을 한다고 추정을 하는 겁니다. 근데 실제 모집단은 뭘 알 수가 없고, 여기 결정계수 나오죠. R제곱. R제곱이라고 결정계수는 0부터 1까지 간다. 제가 아까 우리 앞에 식에서 R제곱 0.413인가 했죠. 뭐 0.4 정도. 0.4도 괜찮은 겁니다. 그 정도 나왔다. 결정계수는 여기 맨 밑에가 중요한 겁니다. 따라하십시오. 결정계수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 결정계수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다는 얘기입니다. 단순 회귀 분석의 설명요. 요게 이제 수식을 많이 쓰는 건데, 여기 보시면, 여기 실제 이게 회귀선인데, 이게 밑에 이제 Y바라고 있죠. 이게 Y의 이제 평균입니다. 평균을 그린 거고, 실제 점은 거기 위에 YI라고 있죠. YI에 있는 거예요. YI에서. 그래서 YI부터 regression line까지 있는 Y hat까지의 차이를 오차가 뭐 틀린 거죠. 위에 YI에서 Y hat, hat가 예측이죠. YI 빼기 Y hat이 오차고, 그 다음에 Y hat 빼기 Y bar가 설명이 된 겁니다. 설명. 그래서 그거의 자승이 이제 자승을 전부 하면 결정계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 부분보다 아랫부분이 더 크면, 아랫부분이 크면 크면 클수록 더 잘 된 거고, 위에 부분이 많으면 좀 잘못된 regression line이죠. 그러나 어떤 regression line을 구해도 샘플이 있으면 정해집니다. 근데 샘플이 제가 이제 여러 번 말씀드린 대로 샘플 숫자가 적으면 우리가 뭐 표본에 의해서 표준 편차가 커지죠. 또 이게 정규 분포는 안 될 수도 있죠. 근데 샘플 숫자가 커지면, 샘플 숫자가 해서 10개에서 한 1000개 늘면, 샘플 숫자가 늘면 표준 편차가 확 줄어듭니다. N으로 나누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심간 정리에 의해서 모집단의 분포하고 상관없이 정규 분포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크게 되면, 지금 샘플이 크게 한 1000개가 되면 이 밑에 부분 Y hat 빼기 Y bar의 부분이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설명력이 늘어납니다.
중회귀 분석은 두 개 이상의 독립변수가 두 개 이상일 경우다. 그러니까 독립변수들 간에 서로 관계가 없어요. 다 중요한 겁니다. 두 개 이상. 그러니까 y equals x1 플러스 x2 했을 때 플러스 에러가 되겠죠. 뭐, coefficient가 되겠죠. Slope, 저기 계수. 그러면 y와 x1과의 관계가 있고 y와 x2와의 관계가 있는데 x1과 x2는 서로 관계가 없어야 됩니다. x1과 x2는 관계가 없는 식으로 해서 독립변수와 종속변수가 개별적으로 관계가 있어야 됩니다. 상관이 없는 걸 골라서 쓰고 독립변수를 상관이 있는 것이 있으면 요인 분석을 해서 쓴다. 이 밑에 있죠. 여기 이제 요겁니다. 요거 지금 SPSS 지금 아웃풋 테이블이고 요게 이제 ANOVA 테이블인데 요거가 이제 시험 문제도 나오고 여러분이 해석도 하고 그러니까 요거 지금 먼저 찍으시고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까 먼저 이렇게 읽어보십시오. 뭔가. 요거 지금 단순 회귀 분석입니다. 종속변수 맨 밑에 보시면 A 종속변수 뭐 1마일 속도입니다. 1마일 속도가 종속변수고 독립변수는 뭡니까? 거의 근력이라고 했죠. 근력. 근력. 뭐 근력 몸의 근력이라는 게 몸의 뭐 근육의 힘인가요? 근력이 1마일 속도에 영향을 주냐 안 주냐. 그러니까 근력이 1마일 속도에 영향을 달리게 하면 1마일 속도에 영향을 주느냐 안 주느냐를 한 거다. 그의 관계를 보겠다 이겁니다. 여기 보시면 진입 제거된 변수 근력이 들어가고 1마일 속도가 결정이 났죠. 거기 보시면 R 제곱이 얼마입니까? 0.198이죠. 0.198. R이 얼마입니까? 0.445. 0.445. 0.445 곱하기 0.445 해보세요. 얼마 나오나? 0.198이 나오죠. 그럼 0.445는 뭐냐? 그는 근력과 1마일 속도 간의 관계입니다. 상관계수. 상관계수입니다. 상관계수. 그냥 R. 상관계수. R제곱 뭐냐? 상관계수를 제곱한 게 R제곱입니다. 그게 결정계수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제가 한번 그런 얘기했죠. 단순 회귀 분석. 독립변수가 하나이고 종속변수 하나일 때는 단순 회귀 분석은 결과가 상관분석과 동일하다. 동일한 겁니다. 동일한 거죠. 여기 보시면 이제 회귀 모형에 가시면 제곱합이 있고 자유도가 있습니다. 제곱합. 이게 분산 분석에서 그랬죠. 집단 간 분산의 제곱합을 하고 그 자유도로 나누고, 집단 내 분산의 제곱합을 하고 그걸 자유도로 나누고 그걸 또 서로 나누고 이랬죠. 여기 보시면 27667.315에 거기 보면 옆에 자유도가 1이야. 왜 하나입니까?
변수가 두 개지. 상수하고 근력인데 그래서 n-1니까 하나지. 하나, 실제는 하나지, 근력이요. 그 다음에 합계는 29입니다. 왜 이 29라는 전체 자유도의 합계가 29야? 그럼 뭡니까? 샘플이 몇 개는 얘기입니까? 30개는 얘기네. 30 빼기 2라니까 29죠. 그 다음에 28, 잔차의 28은 뭡니까? 29 빼기 1이니까 28이 나온 거죠. 그 다음에 평균 제곱은 어떻게 나옵니까? 제곱합 나누기 자유도 27667.315 나누기 1에서 27667.315 나오고, 그 다음에 11244.552 나누기 28에서 4008.734 나온 겁니다. 그렇게 됩니다. 그 F값이 뭐냐? F값. F값입니다. F에서 F는 그 분자가 있고 분모가 있고 자유도가 있고 값이 나오는데 F가 어떻게 나온 거예요? 6.902, 6.902 어떻게 나왔겠습니까? 6.9는 어떻게 나옵니까? 27667.315 나누기 4008.734에서 6.902 나옵니다. 그것이 유의확률이 0.014야. 제가 이런 얘기를 한번 했죠. 가설검정에서 계산된 값이 테이블 값보다 크면 귀무가설 기각이다. 다시 말해서 계산된 값이 테이블 값보다 크다는 얘기는 귀무가설 기각. 귀무가설 기각할 때는 유의 수준이 어떻게 0.0보다 작죠. 그럼 다시 말할게요. 계산된 값이 테이블 값보다 크면 유의 수준이 0.0보다 작게 나와. 여기 그리고서 유의하다 이럽니다. 여기 지금 유의 확률이 얼마야? 0.014, 0.014. 이게 0.0보다 큽니까? 작습니까? 작죠. 이 얘기는 지금 계산된 값이 6.901이라는데 테이블에서 나온 값은 6.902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계산한 6.902가 테이블 값보다 크다는 얘기입니다. 테이블보다 큰지는 어떻게 알았어요? 그럼 비교해보면 알죠. F표에 가서 분모의 자유도가 1이고 분자의 자유도가 28일 때 0.05, 0.05 이 수준에서 F값을 계산해 보시면, 찾아보시면 뭐 한 몇인가, 몇이 나올 겁니다. 몇이. 그렇지. 그 다음에 계산한 값이 그보다 큽니다. 따라서 0.014가 나온 겁니다. 이 얘기는 관계가 있다. 뭐하고 뭐 근력이 1마일 속도의 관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면 이제 뭐, 이제 비표준화 계수로서 나왔습니다. 이 수식이 어떻게 되냐? 1마일 속도는 198.433 더하기 0.882 곱하기 근력입니다.
1마일 속도는 198.433 더하기 0.882 곱하기 근력 이렇게 회귀식이 됩니다. 여기서 보시니까 밑에 보면 근력에 0.014라고 나왔죠. 그게 위에 거 0.014하고 똑같습니다. 밑에 0.014 위에 건 똑같습니다. 왜? 독립변수 하나밖에 없으니까. 그 위에 상수의 유의확률이 0.001, 이건 아무 의미가 없어요. 왜? 상수는 뭐 변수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유의확률이 나와도 그래서. 요약하면 전체를 봐서 우리가 R이 근력과 1마일 속도의 관계 상관계수가 0.445야. R제곱은 그거의 자승이야. 0.198이야. 됐어. 그 다음에 분산분석, 이제 분산분석이죠. 여기 보세요. 분산분석이죠. 회귀분석 분석은 동일하다 그랬죠. 그 제곱합을 구해가지고 자유도를 1로 나누고 평균 제곱 나오고, 그 다음에 제곱합을 구해서 28로 나누고 평균 제곱 나누고, 그거에 비를 했더니 6.902야. 6.902는 그거보다 더 테이블 값보다 커. 따라서 0.014야. 이거는 결론은 어떻게 되냐. 근력은 1마일 속도와 관계가 있다. 아니면 근력은 1마일 속도에 영향을 준다. 어느 정도? 0.882만큼. 0.882만큼. 그러니까 근력이 1이면 1마일 속도는 1 곱하기 0.882. 그러니까 1이면 0.88 정도 속도가 난다는 얘기죠. 근력이 센 사람은 속도가 잘 난다는 얘기지. 여기까지 한 겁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뭐 10장까지 우리 이건 다 끝났고, 우리 제가 그 황 박사님하고 쓴 이제 그건 끝났고, 저 지금 뭐 한 열 몇 번 했으니까 한 열 한 네 번 정도에서 끝났고, 한 6번 정도 남았는데, 6번, 7번 남았는데, 6번, 7번 남은 것들은 저희가 이제 요 추가적으로 우리 책이 없는 거, 우리 책은 이제 이론과 그쪽에 설명이 많고, 다른 책들은 이론과 그런 게 별로 없이 잘 어려운 것들인데, 그 중에서 일부를 한 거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거는 이제 뭐 경기대학교 교수님이 만든 책에 있는 겁니다. 그 내용에 이제 이것도 제가 부교재로 같이 쓰면서 이제 앙케이트라는데 이게 설문지를 그냥 앙케이트라 그랬는데, questionnaire 앙케이트라는데 이거는 뭐 우리가 쓰는 건 아니고 마케팅 조사에서 쓰는 거고, 여기서는 그냥 보통 우리는 2차 자료 가지고 한다 했을 때 2차 자료. 2차 자료는 뭡니까? Secondary data는 뭡니까? 남들이 다른 목적을 위해서 구한 것이고 싸고 그 대신 부정확하다. 1차 자료가 설문지인데 설문지는 우리가 우리 목적을 위해서 만든 거고 좀 비용이 많이 들고 정확하다. 그런 겁니다. 2차 자료도 이런 게 있고 1차 자료도 있고 있습니다. 일단 척도, 제가 중요하다 그랬죠. Nominal, ordinal, interval ratio 아주 중요한 거 시험에도 나오고, 경기대 교수님 얘기도 있죠. 명목, 서열 척도, 순서 척도, 간격 척도, 등간 척도, 비율 척도 이렇게 네 가지가 중요한 겁니다. 이건 설명했고, 질적 데이터는 명목과 순서 척도고 양적 데이터는 간격과 비율 척도, 그 얘기입니다. 제가 t-test, 분산 분석, 뭐 상관 분석, 회귀 분석할 때는 전부 간격 척도, 양적 데이터를 쓰라 그랬고, 등간, 여기서 이제 간격이 등간인데 그거 이상 쓰라 그랬고, 교차 분석만 이제 질적 데이터를 쓰라 그랬죠. Nominal.
질적 데이터는 뭐 이런 거다. 이건 이제 여러분이 아는 거고, 이제 뭐 다 알았고, 여기 보시면 사칙 연산이 가능하다. 평균이 계산이 가능하다. 이거 이제 여러분이 다른 교수님이 쓴 책은 동일한 문제를 어떻게 보고 있는가, 그걸 이제 아시면 되는 겁니다. 여기 데이터 입력 이제 SPSS 여기 데이터 쭉 입력을 했죠. 이렇게 쭉. 그렇죠? 이거는 어떻게 하는가? 여러분 2차 자료를 가지고 이제 인터넷에서 다운받아서 그걸 엑셀에 쫙 놔. 그 다음에 그거를 SPSS가 엑셀 파일을 불러들이면 됩니다. 엑셀. 마이크로소프트가 만든 엑셀을 그 SPSS가 IBM 거죠. IBM이 SPSS가 그걸 불러들이면 이렇게 쭉 나오는 겁니다. 이게 이제 주로 한글로 되고 변수 이름이 영어로 나오는데 영어를 한국말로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는 분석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차이와 관계 분석을 보게 됩니다. 이 분할표, 이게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저번에 이제 crosstab 할 때 쓰는 건데, 남자가 700이고 400이고 300이고 500이고 해서 여성 있죠. 그럼 이쪽 오른쪽 럭비 하는 사람은 전부 1100명이죠. 탁구하는 사람이 900명이죠. 합하면 2000명이죠. 2000명. 그렇죠? 그래서 그 2000명 간의 을 이렇게 이렇게 분할을 해 놓은 겁니다. 이것도 이제 분할표는 뭐 카이스코에 다 쓰는 카드고, 이렇게 쓰는 뭐 그걸 이제 이렇게 통계를, 이게 지금 빈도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보여준 거고, 여기 보시면 남녀 이렇게 해서 분할표라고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걸 보고 통계, 여러분 이제 발표를 할 때 이런 걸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이걸 해서 우리 학생들이 뭐 이런 거는 아주 잘 만들어 가지고 별도로 제가 교수 20년 이상 하면서 설명을 해야 뭐 설명할 필요도 없이 다 잘하고, 이런 것도 이거 여기 막대 그래프 쭉 그리면 그리면 되고, 이것도 다 이렇게도 그리고, 그거는 뭐 집계 결과 여러분이 그리면 되고, 통계량에 의한 데이터에 의한 통계량이 뭐라고 했습니까? 통계량이 뭐라 그랬죠? 통계량이 평균과 표준편차가 통계량이다. 이렇게 아시면 된다. 통계학은 뭐라 그랬죠? 통계량들의 집합이 통계학이다. 기본 통계량은 뭐 수치다. 수치에는 뭐 산포도도 있고, 뭐 통계 산포도, 중심위치. 중심위치가 평균이고 산포도가 표준편차죠. 중심을 가르쳐주는 게 평균이고 산포도를 가르쳐주는 게 표준편차고. 평균과 표준편차죠. 평균을 쭉 이렇게 나눴죠. 이렇게 쭉, 쭉 해서. 제가 자유도 설명할 때 밑에부터 n이 아니고 n-1이라 그랬죠. 근데 여기서는 n이라 그랬어요. 근데 n이나 n-1는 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왜 평균에서는 n-1 안 나오냐. 그때 이제 두 개가 되면은 그런 얘기했죠. 딱 사람 두 명이야. 한 사람이 키가 180이고 한 사람이 170이야. 180 더하기 170 하면 350이죠. 나누기 두 명이야. 2 빼기 1로 나눠. 그래서 350이죠. 안 되죠. 안 되잖아요. 그냥 평균이 180과 170이면 평균이 보통 같으면 175가 나와야 되는데, 우리가 n-를 나누면 어떻게 됩니까? 180 더하기 170 나누기 2-1이니까 그냥 350이 나오니까 안 되지. 그래서 평균할 때 그냥 n을 씁니다. 근데 이제 이게 뭐 한 1000개가 되면 n으로 나눌 거냐, 우리 서울여자대학교 학생 1000명의 키의 평균, 1000명 키를 쫙 더해 n 1000으로 나눠, 아니면 1000 빼기 1, 999로 나눠. 큰 차이 없죠. 거의 뭐 차이가 없죠. 그 실제는 이제 n-1 해야 되는데 그냥 평균의 경우에는, 그러니까 뭐 규칙을 이렇게 만들었으면 상관이 없을 겁니다. 평균도 n-1 다 쓴다. n-1로 한다. 단 두 개의 변수일 경우에는 n으로 한다. 이렇게 했으면 됐을 건데, 그렇게 하면 또 예외 규칙이 되니까 이제 그냥 이렇게 했을 겁니다. 어렸을 때도 이렇게 하고, 제가 예전에 이제 통계학 수업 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교수님한테. 왜 다 분산 분석이고 회귀 분석이 n-1로 나누는데 왜 여기만 n이냐 했더니 그런 설명을 해서 이제 따릅니다. 중앙값은 중간에 있는 값, 중간에 있는 값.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평균이 중앙값과 동일한 경우도 있고 다른 경우, 보통은 뭐 동일할 수도 있죠. 범위는 이제 최대값 빼기 최소값. 이것도 전체 범위 하나의 패턴을 보려고. 그래서 서울여자대학교 학생들의 토익 점수의 평균의 범위는 뭐 다른 대학교 학생들의 토익 점수의 평균의 범위보다 좁다. 이러면 이제 신뢰도가 좀 높을 수 있겠죠. 다른 학교는 넓으면. 범위는 좁은 게 좋습니다. 좁은 게. 너무 넓으면 뭐 안 되죠. 너무 너무 넓으면. 우리나라의 지금 중산층 계산할 때 제가 그런 얘기 했죠. 우리나라의 가구당 소득을 쭉 서열을 해놓고 중간에 잘라. 중간에 위에 25%, 아래 25% 해가지고 딱 거기. 거의 비슷하죠. 거의 비슷하죠. 그 범위가 낮으면 좋죠. 분산이란 쭉 보시면 x1 빼기 x bar. 그러니까 개별치 빼기 평균치 자승. 더하기 쭉 더해요. 그죠? 그 다음에 n-1 나눠. 여기 n-1 나눴죠. n-1로. n-1로, n이 아니고 n-1로 나눠가지고 하면 분산이 되는 거죠. 그 분산을 제곱근을 키우면 표준편차니까. 표준편차나 분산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표준편차를 계산해서 쓰는데 표준편차는 플러스 마이너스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분산을 계산해가지고 그걸 산포도를 본다. 그래서 분산 분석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는 딱 두 가지입니다. 두 개입니다. 여기 지금 평균, 중위값, 범위, 분산, 표준편차, 실제는 평균과 표준편차죠. 평균과 표준편차만 가지고 다 씁니다. 평균, 편차. 그러니까 표준편차 자승이 분산일 때 평균과 표준편차만 가지고 모든 거의 통계 분석을 거의 다 한다. 이렇게 아시면 됩니다. 통계 분석도 분포도 다 정규 분포화로 되니까 샘플을 내서 한 30개나 100개 이상 뽑으면 안전하게 100개라 그래 그냥요. 제가 미 교수한테 자꾸 질문합니다. How many sample should we draw? 그러니까 얼마큼이니까 뭐 over 30. 근데 뭐 30개 이상 했는데 뭐 어떤 교수가 돼? 아, over 100. 100개 넘으면 다 충분하지 않으더라고. 실제가 100개 이상을 뽑으니까 그냥. 그러니까 100개 이상을 뽑으면 우리는 정규분포가 되는 거고, 그 다음 그거의 모든 통계 분석이 거의 다 여러분이 쓰는 것들이 평균과 표준 편차만 알면 다 되죠.
그래서 평균과 표준편차가 중요한 겁니다. 도수분포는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 가지고 이제 구간에서 빈도수. 여러분 이제 맨 처음에 통계 분석을 하면 제가 이제 기술 통계라고 빈도수를 보라 그리고 그다음 평균을 보고 그다음에 이제 분석을 들어갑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할 겁니다. 여기 쭉 해서 간격을 하는 거. 이건 뭐 여러분이 다 하시면 되고, 백분위수는 위부터 아래로. 그래서 25, 75에서 백분위수가 있습니다. 히스토그램 그림 그린 거. 히스토그램 산포도, 분포 형태, 크게 차이가 나는 뭐 이런 걸 봐보겠습니다. 요거죠. 이렇게 쭉. 요게 지금 요거는 이제 설명을 좀 해야겠습니다. 제가 분포에는 이제 discrete, 이산 분포와 continuous 연속이 있다 해서 우리는 다 연속을 쓰죠. 그래프식으로. 이산은 잘라 있는 거고. 여기 보시면 히스토그램 쭉 그렸어요. 그리고 중간중간 여기 보시면 이제 딱 아닌데 막대기 있으면 그 막대기 중간을 다 연결해야 됩니다. 딱 꼭대기가 이렇게 있으면 가운데. 그 막대기를 쭉 연결했더니 이게 정규분포돼. 곡선이 지금 정규분포 형태죠. 실제는 정규분포인데. 근데 이걸 교수님 정규분포 아니죠. 삐쩍 나오고 그러죠. 실제 그렇죠. 근데 더 많이 뽑아보시면 이게 정규분포식으로 갑니다. 해보세요. 거의 다 그래요. 서울 여자 학생들 GPA 뽑아보면 거의 다 중간이 가운데고 쫙 옆으로 가고 거의 다 키, 몸무게, 뭐 시력 다 거의 다 그렇게 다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규분포는 가운데가 볼록하고 양옆으로 가고 양옆에 닿으면 안 됩니다. 여기 그림을 잘못 그렸는데 마이너스 무한대하고 플러스 무한대 닿으면 안 되고 쭉 끝까지 가야 됩니다. 회귀선에서도 보면 통계학 할 때 보면 직선을 내리면 최소장표 직선을 내리면 이게 회귀선의 수직으로 내려야 하는데 밑으로 내리는 분들이 있고 통계학을 잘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회귀선의 직선으로 내려야 됩니다. 90도 각도로. 여기 양쪽으로 쭉 퍼져가지고 뭐 이게 정규분포죠. 이 정규분포가 이 세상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거예요. 이산분포는 이제 이항분포, 뭐 동전 던지면 앞이 나오고 뒤가 나온다는데 그런데 그런 건 잘 안 쓰고 우리는 정규분포. 저는 어려운 통계학을 여러분에게 쉽게 말씀드리려고 우리가 쓰는 것만 주로 설명을 드립니다. 또 나머지는 또 다음 동영상에서.